지난 10월 1일 한국산연 생산직 노동자들은 경영난으로 생산공장을 폐쇄했습니다. 하지만 생산직에서 일을 하던 노동자들은 부당해고라며 천막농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0월 2일부로 한국산연 노동자들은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됐습니다. 경영난이라는 이유로 영업직은 그대로, 생산직은 모두 정리해고가 됐기 때문입니다. 해고 노동자 35명은 한국산연 앞에서 천막 농성을 하고 세 차례 일본 원정투쟁을 비롯해 일본 노동 시민단체는 한국산연 노동자 지원연대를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에 지역 야당 시민사회 노동단체 등으로 구성된 한국산연 정리해고 반대 경남 지역대책위는 6일 창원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사측의 정리해고 철회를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안하무인으로 한국 노동자를 해고하고 외면하는 한국 산연 사측에 한국 법의 엄중함을 일깨워줘야 합니다. 그 첫 발자국은 지방노동위원회의 합리적 판단으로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노동부는 한국 노동관계기관의 엄중함을 일본 정부에 보여줘야 합니다.
현재 한국산연 사측은 생산 부문 폐쇄를 고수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지속적으로 생산하고 있다며 노동부는 지금이라도 당장 특별 근로감독을 실시해 일본 자본의 탐욕을 제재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막, 회사 앞에서 천막을 치고 이 추운 겨울 바람 맞으면서 길바닥에서 지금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투쟁의 의미는 제가 무슨 명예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돈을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지금까지 청춘을 바쳐서 일했던 그 공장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지금 천막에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대책위는 지난 11월 16일부터 19일까지 사흘간 일본 본사를 방문해 원전투쟁을 하면서 일본 전노협과 전통 일노조 등 일본 내 노동조합의 연대를 호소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금속노조 경남지부가 지난 11월 사측을 상대로 구제 신청을 했고 오는 15일에는 지방노동위원회의 부당해고 구제 신청 심판회의가 열립니다. 하지만 그동안 지방노동위원회는 사후조정을 재차 권유해 지금까지 두 차례 조정을 진행했지만 사측이 정리해고 철회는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후 노사 간 접점을 찾지 못하면서 9일 한 차례 더 노사가 직접 교섭을 한 차례 더 진행할 방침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